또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 한다는 큰 틀에서는 맞지만은 관할권이 먼저 해결돼야 한다. 인구가 오백사십이 명 이렇게 늘은 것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청년층이 많이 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었는데, 저는 공약이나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문제의 답은 현장에 있다는 생각으로
그 현장에서 인사를 하고 정부가 필요 전북텔레비전 기자입니다.
국립해양생명과학관을 먼저 언급하고 싶습니다. 어, 전국적으로 대형 그 해양문화시설이 다섯 개소가 있지만 전북권에는 단 한 개, 한 개의 대형 그런, 어, 해양문화시설이 없습니다. 김제시에 정말 필요한 사업이다라고 이렇게 느끼, 느껴서, 그렇지만 정기 국회가 끝날 때까지, 에, 저희 예산은 반영되지 않는 것으로, 어, 거의 확정이 됐었는데, 어, 이원택 의원님은 해수부 장관 차관을 직접 만나서 설득하는 거, 저는, 어, 기재부 출신 그 공무원들을 많이 접촉해서, 어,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저희가, 어, 예산을 확보하게 되었다는 거.
시의 포지션이 어떤 것인지 좀 그 부분 좀 말씀을.
특별지방자치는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 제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이제 광역적으로 사무가 필요할 때 하는데, 이제 물론 큰 틀에서 전라북도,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 한다는 큰 틀에서는 맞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예, 새만금 지역에 대해서 규약을 만드는, 규약 제정하는 데는 같이 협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의회 의결이라는 것이 있고 또 행안부 승인이 있기 때문에 그 뭐 관할권이 먼저 해결돼야 한다. 특히나 동서도로 신항만에 대해서는 관할권을 인정해 주십사라고 계속 요구하고 갈 것입니다.
시정 발전을 위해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김제시
일조 원 시대 국가 예산을 확보했다에 대해서 큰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조 오백사십구억 원 확보한 것에 대해서 국가 심의 단계에서 마지막 설득이 어려워서, 어, 예산 확보가 불확실했는데, 그 이원택 의원님이라든가 전라북도 의원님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셔서 그 결과가 받아들였다는 것. 두 번째는 두산이라든가 그 아홉 개 기업에 삼천구백삼십구억 원의 투자 확보한 것도, 어, 제로 많이 남습니다. 특히나 이제 세 번째는, 어, 저희 인구가 오백사십이 명 이렇게 늘은 것에 대해서, 어, 특히나 인구 증가를 우리 미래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감명이 깊었습니다. 자연감소를 하는데 보통 많게는 천사백만 명까지 일 년에, 지금은 그 전에는 일 년에 천, 천이백 명, 천 명 이렇게 줄고 있는데 저희가 그, 그걸 다 메꾸고 오백사십이 명이 늘었다는 것은 굉장히 많이 늘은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청년층이 많이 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었는데,
몇 자리하고요. 또 벽골제 입장료에 관한 시장님의 그 그런 입장,
벽골제 문제부터 말씀을 좀 드릴까요? 폐지를 위해서는 저희 의회하고도 이제 공감대 형성도 필요하고, 또 시민, 첫째는 시민들의 의견을 지금 수렴 중에 있습니다. 분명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에, 폐지하겠다는 말씀을 드렸고,
시정하는 가운데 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에, 제 임기 내에 이백만 원을, 어, 드리겠다고 시민들과의 약속, 공약을 했습니다. 꼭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제는 재정 여건도 감안해야 하고, 또 우리 의회라든가, 예, 의원님들과도 충분한 의견이 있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저는 공약이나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에, 정운천 의원님의 그 긍정적인 답변, 저희 예산은 반영되지 않는 것으로 하고, 또 의회에서 동의를 얻는 이런 절차가 먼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감사합니다.